139번입니다. 자, 이 17의 15제곱을 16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랑 그 다음에 18의 13제곱 19로 나눴을 때 나머지 구하세요. 자, 이거는 뭐 그냥 각각 구해서 더하면 되겠죠? 그냥 한번 해볼게요. 자, 잘 봐요. 자, 그럼 내가 얘를 첫 번째, 자, 내가 얘를 두 번째로 해서 따로따로 한번 구해볼게. 자, 첫 번째. 여기다 쓸까? 자, 첫 번째. 그럼 키가 작아서 <laughs> 여기다 쓸게. 자, 그러면 얘는 보통 이제 방식이 있잖아, 맞지? 얘를 직접 언제 15번 제곱을 해, 맞지? 그래서 내가 얘를 보통 치환해서 한다. X로. 됐니? 그럼 자, 그럼 얘는 x15제곱이, 자, 내가 그 검산식처럼 이제 세울 거야, 식을. 자, 나누는 수 얘. 근데 얘를 이제 x로 나타내야 되니까 얘는 x 빼기 1이네. 이렇게. 되니? 그 다음에 어떤 몫이 존재할 거고, 자, 그 다음에 나머지 r1. <clears throat> 됐나요? 잘 봐요. 그러면 어차피 여기다 뭐 넣을 거야? 나머지 바로 구해야 되니까 x에다 1을 넣어야겠지, 맞지? 1 넣으면 1의 15제곱이 얘는 날라가고 r1. 즉 r1은 1이 되겠네. 무슨 말인지 이해되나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r2 구할 건데, 자, r2. 자, 두 번째. 자, 얘도 내가 얘를 x로 치환해 볼게. 자, 그럼 어떻게 되냐면 잘 봐. 그럼 얘는 x13제곱은, 자, 이번에는 나머지, 그러니까 나눈 수가 19니까 x 더하기 1이 될 거고, 몫이 존재할 거고, 또 나머지가 존재할 거야. 맞지? 자, 이렇게 r2라고 쓸게. 자, 그러면 어차피 너네는 또 r2 구하려고 뭐 넣을 거야? x에다 마이너스 1을 대입할 거야. 마이너스 1 넣으면, 자, 마이너스 1의 13제곱, 마이너스 1 0, r2. 따라서 r2는 마이너스 1이다. 근데 아마 여기서 그냥 더한 다음에 답 틀린 친구도 많을 거야. 자, 왜 그러냐면 너네 나머지는 정의가 있어. <clears throat> 나머지는 무조건 양수여야 돼. 양수. 아, 무조건 양수는 아니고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이해되니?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자, 나머지라는 애는 0이 돼도 되고요. 그 다음에 나누는 수, 예, 나누는 수보다는 작아야 돼. 왜냐면 당연하지. 같아지면 어떻게 돼요? 한 번 더 나눠지잖아. 무슨 말인지 이해되니? 그래서 여기하고 여기 사이가 돼야 돼. 이해돼요? 그래서 내가 식을 조금 조작을 해줘야 돼. 자, 무슨 말이냐면 잘 봐. 내가 얘를 뭐 나머지 마이너스라 써볼게. 그럼 이제 얘를 어떻게 이렇게 구간으로 만들어 줄 거냐면, 내가 어차피 지금 나누는 게 19잖아, 맞지? 그럼 얘를 강제로 내가 19를 더할게, 여기다가. 됐니? 그러면 내가 없던 거니까 여기다가 강제로 19를 빼줄게요. 이해되나요? 무슨 말인지? 그럼 잘 봐. 그럼 이제 식이 어떻게 바뀌냐면, 자, 원래 x가 18이었잖아. 그러니까 18의 세제곱은, 자, 얘 원래 19였지? 19인데, 자, 이렇게 써볼게요. 19 곱하기 몫에다가 빼기 19. 자, 얘 만나니까 18. 됐니? 그 다음 얘가 정리가 되지? 19로 묶어버리니까 19로 묶어서 몫 빼기 얘 나갔으니까 1 이렇게.
무슨 말인지 이해되니? 그래서 내가 18의 10세제곱을 19로 나누면 몫이 이렇게 형성이 될 거고 나머지가 18이 될 거야. 이해돼요? 그래서 따라서 얘랑 얘를 더하니까 답은 19가 돼야겠다. 그러니까 이거는 꼭 좀 정리 좀 해주세요. 이 부분은. <clears throat> 무슨 말인지 알겠죠?